안녕하세요, 노동자입니다. 드디어 음유시인이 버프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인구가 적어서인지 어비스 공팟을 돌다 보면 음유시인을 잘 활용하지 못하는 딜러분들이 많았어요. 영상을 보시는 딜러님들, 음유시인에 대한 이해를 높이시면 훨씬 쾌적하게 사냥이 가능하고 특히 디피에스를 높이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딜러들이 보면 좋은 음유시인 활용법입니다. 음유시인 궁이 딜러에게 좋은 이유. 음유시인 궁은 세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데미지 상승, 브레이크 면역, 그리고 스킬 쿨 타임 감소. 여기서 눈에 보이는 데미지 상승과 브레이크 면역은 대부분의 딜러들이 알고 계시는데 스킬 쿨 타임 감소를 모르시거나 이걸 활용하지 못하는 딜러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음유 궁이 시전되면 한 번에 이 초, 총 오 틱의 스킬 쿨 타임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평소에 쿨감이 부족해서 사용하지 못했던 스킬 사이클을 굴릴 수 있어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예전에 쿨감이 중요했던 직업들은 경이, 지금은 망각으로 평타를 쳐서 쿨 타임을 줄였는데 평타를 치지 않더라도 궁 사용 중에 일 초에 한 번씩 쿨감이 되는 거예요. 이걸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번 패치 후에 육 초간 연주 효과 증가 버프로 데미지 삼십 퍼센트와 브레이크 면역 유지 시간이 대폭 늘었습니다. 원래는 궁이 끝나면 버프가 끝났지만 지금은 바닥에 원표시가 끝날 때까지 브레이크 걱정 없이 딜을 넣으시면 되는데 이걸 활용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어비스, 파멸의 신단 이 번 방으로 하겠습니다. 재구성이 떴을 때 음유가 궁을 썼는데 기믹을 피하겠다고 당황해서 왔다 갔다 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꼭 이 번 방이 아니더라도 음유시인이 궁을 썼을 때는 브레이크 면역이 됩니다. 그래서 버틸 수만 있다면 그 자리에서 극딜 하시는 게 좋고 최소한만 움직여서 딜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패치가 된 내용인데 음유시인 궁 이후에는 전설의 무곡을 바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게 힐의 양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궁이 끝날 때까지만 버틸 수 있다면 바로 체력을 회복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힐에 대한 이야기 바로 이어서 해볼게요. 이번에 버프로 힐이 대폭 상승했습니다. 음유시인의 바지테일, 장판으로 소폭 힐이 들어가는 건 모두 알고 계실 거예요. 악상에 따라 세 종류의 힐이 있는데 가장 힐이 많은 초록색 악상으로 힐을 준다고 해도 힐러나 사제와 비교하면 힐량이 너무나 부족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무화룬이 패치되면서 악상이 하나 추가가 됐어요. 전설의 무곡을 사용하면 제 캐릭터 기준으로 한 틱에 칠천 이상 총 다섯 번의 힐이 들어갑니다. 지금은 힐러만큼은 아니지만 충분히 힐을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화, 전설의 무곡 딜에 대해서는 얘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지금 유튜브를 검색해보면 음유시인 일 위 랭커님이 사냥하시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일반적인 음유들은 그 정도 딜까지는 어림이 없겠지만 그래도 어비스 매우 어려움에 잡몹 정도 처리하는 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전투력 사 점 구 정도의 세팅이 덜 된 음유시인인데 전설의 무곡을 사용하면 이 정도 딜이 나오고 있어요. 뭐 동투력 딜러와 비교하면 당연히 딜이 부족하겠지만 딜 서폿으로는 충분히 일 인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전 영상, 이게 실전이 중요하다 보니까 평균 투력 사 점 사 정도로 어비스 메어를 도는 모습을 짧게 보여드릴게요. 아, 업데이트 후 첫 어비스 영상이라 사이클이 엉망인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지금 저희 길드 고정판 멤버들인데 여기 투력만 보고 오해하실 수 있는 게 여기 사 점 일 대검님은 웬만한 오 점 영 딜러보다 딜이 잘 나오는 뭐랄까 말 그대로 실합근입니다. 지난주 기준으로는 이 구성에서 제가 음유시인으로 돌게 되면 타임 어택을 할 수 없었습니다. 전투하시는 장면 그대로 보시면서 설명드릴게요. 일단 전설의 무곡 데미지는 한 틱에 백십만에서 백팔십만 정도 나옵니다. 특히 힐량을 봐주셨으면 하는데 육천육백십씩 올라가는 게 음유 힐이에요. 웬만한 음유시인은 적어도 일 분에 한 번 이상 궁을 쓸 수 있고 틈틈이 랜덤으로 전설의 무곡 악상이 나오기 때문에 한 방에 최소 두 번 정도는 사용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힐 범위가 상당히 넓어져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 거의 모든 캐릭터에 힐이 들어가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 이제 궁을 사용하는데 여기서 볼 건 스킬 쿨 타임 감소입니다. 사실상 궁이 사용되는 동안 거의 모든 스킬을 초기화시켜줄 정도로 빠르게 내려갑니다. 궁이 끝나더라도 바닥에 원 표시가 되어 있을 때는 브레이크 면역과 딜 삼십 퍼센트 증가가 적용되기 때문에 무빙 없이 극딜해주시면 편하게 사냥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음유시인이 브레이크에 정말 특화가 되어 있는데 일 번, 이 번, 오 번, 육 번 스킬이 브레이크 데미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티 시너지가 아주 괜찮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건 클리어 타임이겠죠. 지난주에는 타임 어택이 어려웠지만 이번에는 팔 분 사십삼 초 만에 클리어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좋아졌죠. 이번 버프로 음유시인 자체가 세진 것도 있지만 버프의 범위와 지속시간 증가로 모든 파티원들이 강해지면서 이런 결과가 나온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 음유시인이 파티 신청을 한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받으세요. 충분히 일 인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번에 버프된 무한룬의 스킬 사이클과 활용법들을 올리려고 준비 중입니다. 혹시 영상에 같이 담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다른 분들도 보실 수 있도록 추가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